나는 수입 빵원 노빠꾸의 그림 작가다. 오늘 영상은 달나무작업실 채널 석 달을 넘어 넉 달 차를 맞이하여 변화와 근황 보고를 해보려고 한다. 나의 유튜브는 나 혼자의 힘이 아니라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의 도움과 힘으로 성장 중이라 얼마나 발전했는지 그 변화 보고도 당연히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첫 번째 변화. 유튜브 떡상하고 제일 놀란 게 뭐냐면 내가 아는 웬만한 그림 그리는 지인들이 내 영상을 다 봤다는 것이다. 나는 그 누구에게도 내 유튜브 채널을 알리지 않았다. 원래 이런 브이로그 영상이 아는 사람이 보는 게 더 민망하고 어색한 게 있다. 때문에 일부러 나 이런 유튜브에 구독 좀 해줘, 댓글 좀 달아줘 이런 부탁을 하기는커녕 내가 유튜브 하는 거 아무도 몰랐으면 좋겠다. 알리고 싶지 않다. 이런 마음이 더 컸다. 그런데 내 떡상 영상 댓글을 보면 예전에 지인으로 알고 지내던 작가님들, 연재했던 플랫폼 관계자분의 응원 댓글이 딱 달려있다. 모 작가님이 알려주셔서 링크 타고 왔어요. 이런 댓글이 있길래 검색을 해보니 페이스북, 인스타 이런 에스엔에스를 통해 현업 작가님들이 내 채널을 막 홍보해 주셨더라고. 이 자리를 빌어 너무나 감사드리고 싶다. 또 최근 오랜만에 친구와 후배를 만나고 왔는데 그들도 이미 내 영상을 봤다는 거다. 보려고 해서 본 게 아니라 갑자기 타임라인에 아는 얼굴이 떠서 깜짝 놀라며 클릭했다고 한다. 이게 떡상의 힘인가 보다. 알고리즘 누님이 웬만한 그림쟁이들 그리고 그림과 웹툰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다 내 영상을 권한 것 같다. 이것 좀 봐봐. 수입 빵원 웹툰 작가래. 재밌어 보이지 않아? 눌러 눌러. 이렇게 말이다. 참 놀라운 세상이다. 나는 그 누구에게도 연락하지 않고 내 근황을 전국적으로 뿌리고 말았다. 그야말로 손 안 대고 코 풀었다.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오랜 세월 동굴에 숨어 은둔형 외톨이로 살아왔는데 의도치 않게 세상 최고 관종이 되어 나 이러고 산다! 수입빵은 백수다! 이러고 동네 방네 떠든 셈이다. 아무래도 안 되겠어. 너무 창피해. 앞으로 영상 업로드 중지! 채널 운영 중단!
이 아니라 이왕 이렇게 된 거 이판사판이다. 얼굴에 더 철판 깐다. 이미 개망신 다 당했는데 이제 와서 엎질러진 물 다시 담아지는 거 아니잖아. 이런 인간인 거 다 오픈된 기념 더 본격적으로 새로운 춤도 발표하고 진정한 도른자의 인생, 노빠꾸의 삶이란 무엇인가 보여주는 거지. 아니, 더 내려갈 데도 없는 바다 깊숙한 심해어의 삶이었잖아. 사회적으로 명예도 지위도 없기 때문에 잃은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 이런 것도 나만의 장점인 건가? 그리고 두 번째 변화, 바로 수익이다. 지난번 이십육만 원에서 또 증가하여 유월 수익은 대략 칠십만 원 찍었다. 물론 이것은 유튜브 광고 수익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십시일반 슈퍼땡스 후원을 해주신 덕분이라 계속 이런 고수익이 보장될 순 없다. 칠십만 원이 뭔 고수익이냐고? 고수익이지. 수입 빵원에서 칠십만 원이면 칠십 배 상승인데 이게 고수익이 아니면 시방 뭐가 고수익이여? 그리고 얼마 전 기사를 봤는데 유튜버들 현실 수익이 진짜 처참하다. 상위 일 퍼센트만 연평균 칠억 정도 번다고 하고 하위 오십 퍼센트가 연수입 사십만 원이라고 한다. 월수입이 아니라 연수입. 그야말로 극과 극, 상위 일 퍼센트 제외 나머지는 엄청 비정하고 냉정한 현실 속에 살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나의 칠십만 원 수익은 유튜버로서 엄청난 성과가 맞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게 다가 아니다. 최근엔 협찬을 해주겠다, 광고를 제안한다, 이런 메일도 열 통 정도 받은 것 같다. 다만 그게 내 채널의 성격과 맞지 않는 것 같아서 대부분 패스했다. 대신 고양이 간식이나 그림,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는 협찬은 완전 thank you다. 사실 오늘 오프닝에서 냥이들에게 먹인 츄르 무료 협찬으로 받은 거다. 우리 냥이들이 너무 귀여워서인가? 정말 감사하게도 요렇게 맛있고 영양 만점 닭가슴살 츄르를 선물로 잔뜩 받았다. 냥이들도 나이 들면서 점점 입맛이 까다로워지는데 이거 완전 취향 저격인지 환장하면서 먹고 있다. 살면서 츄르 무료 협찬도 다 받고 내가 이렇게 출세했다.
그리고 세 번째 변화. 지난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그림 주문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 그림쟁이가 그림을 팔아 먹고 산다. 이건 최고의 이상적 삶이다. 최근 에이아이의 등장으로 이젠 그림쟁이가 필요 없는 세상이 온다. 다들 북 꺾어야 한다. 이런 불안감이 급속도로 확장되고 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난 더 잘 된 것 같다. 사실 이십일 세기 디지털 시대를 맞아 만화가 웹툰이 되었고 종이와 펜은 소멸하고 와콤 타블렛과 그래픽 프로그램의 조합으로 작품을 만들게 된 지 오래다. 포토샵, 클립 스튜디오, 프로크리에이터 이런 프로그램 덕분에 그림 제작 방식은 나날이 세련되어지고 있다. 다시 종이와 연필, 지우개, 물감 이런 도구를 꺼낼 일은 없을 것 같았다. 나도 예전에 샀던 물감 최근은 사용을 안 해서 오랜만에 꺼내보니 다 딱딱하게 굳어서 말라 비틀어졌더라고. 사뒀던 종이도 누렇게 변색되어 버렸고. 그도 그럴 게 그림 그리려면 컴퓨터 켜고 타블렛으로 그려서 프린터로 뽑으면 되니까 종이에 연필 스케치하고 물 바르고 붓질한 게 대체 언제였던지 까마득하다. 그런데 그림 주문이 들어오면서 나는 서랍 속 깊숙이 잠재워뒀던 붓과 팔레트를 꺼냈다. 종이와 물감도 새로 주문했다. 아니, 에이아이 그림 시대에 역행해? 뭐 하는 거야? 그래, 역행한다. 에이아이 그림 시대이기 때문에 오히려 인간이 손으로 그린 세상에 단 한 장뿐인 원화의 가치는 천정부지로 더 오를 수 있다. 에이아이보다 데생력도 더 떨어지고 채색도 물감 막 삐져나오고 선도 흔들린 그림, 인간의 호흡이 느껴지는 그림. 나는 그것을 다시 시작한다. 아날로그로의 회귀. 사진이 발명되어 오히려 회화의 가치가 더 올라갔듯이 인간은 인간이 그린 그림을 원한다. 들숨, 날숨, 호흡 때문에 선이 흔들리고 물감이 삐져나와 버린 세상에 단 한 장뿐인 그림, 작가의 원화. 그것을 만들어갈 생각이다. 이쯤 되면 유튜브에 절해야 할 것 같다. 떡상 덕분에 몇몇 악플도 좀 달리긴 했지만 그보다는 나를 응원해주는 더 많은 사람들을 얻었고 그 덕에 의기소침하고 주눅들었던 인생에 너무 큰 반전을 맞이했다. 따라서 앞으로도 기죽지 않고 나만의 삶, 노빠꾸 그림의 길, 미친 사람의 삶 계속해서 뚜벅뚜벅 걸어가려고 한다. 여기에 대해 멈출 수 없는 거 하나 더. 막춤 대가의 삶. It's dance time!
어, 힘들어. 아이씨, 이런데 떡상 안 하면 진짜.
너무 웃겨.
이쯤 했는데 떡상 안 해? 지쳐서, 지쳐서 이러다 다 죽어. 이러다 다 죽어.